야. 따단. 도둑 도둑. 뚱. 딩딩딩 디딩 디딩 딩. 팅. 딩딩딩딩 딩딩딩딩딩 딩딩 딩딩딩딩딩 딩딩딩 빵 딴딴딴 딴딴딴딴딴 따단단 딴딴단 정대 정대 딘딘딘딘딘 딘딘딘딘 딘딘. 어? 어? 차 움직인다. 차 움직여. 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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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. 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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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입니다. 경찰입니다. 탱! 문 잠그고 가셨어. 경찰. 문 여세요. 문 여세요. 에? 문 여세요. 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 띵띵띵띵띵. 운전하고 있어 얘가.
올라가.
어, 얘가 운전하고 있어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빼.
뒤로 가.
띠딩띵.
어, 어, 꼬집는다.
띵띵띵띵띵띵. 엄마 그거 쉬다가 좀 넣어줘. 띠딩띠. 경찰차. 따단딴딴딴딴 딴다단 딴딴딴딴.
딴딴 딴딴딴.
오늘 뭐 그렸어?
개미. 엄마 저번에 엄마 그거 냈지?
뭐?
그거 받았지? 내가 그린 거.
응.
어딨어? 내 집에 있지?
이번에 사나?
뭐?
멋지지? 그림일기. 너 그림일기 또 숙제 있잖아, 그지?
오. 어. 다 써갔네.
이제 네가 그려라. 엄마 이제 안 그려준다.
왜? 뭐가 예전에나?
몰라, 주말에 뭐 할까? 또 놀이터 간 거 이야기해야 되나?
아, 그건 선생님 똑같은 거지 말해.
그지? 맨날 똑같은 거. 뭐 어디 가야 말이지, 근데 우리가.
대구에 가야지.
그러니까.
아니, 울산.
대구는, 대구는 다 다음 주에 가는 거고.
어.
그게 옷도 안 입고 서 있는데 안 추웠어?
어, 레, 레카 견인차다. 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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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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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서 찍찍 소리 난 거야? 언제 소리 난 거야?
혹시 오늘 새 도복 입고 가볼래?
응?
새 도복 검은 거 입고 가볼래?
그럼 어디?
오늘 태권도에 검은 거.
어. 응.
그 아직 나올 것 같은데 밑- 밑에 그거던데 김오던데.
응, 그러네. 내일 가, 갖고 가지 뭐. 그거 내일 그거 춥으니까 내일 아침.
어, 오늘은 흰색 도복 들고 와.
응.
이제 그거 안 입는다.
왜?
이제 그거 추워서 못 입어. 다음 주부터는 도복 그 겨울 거 입게. 알았지?
아니야, 그거 입어야 된대.
뭐? 흰 거?
응.
물어봐, 오늘 가서 선생님한테. 선생님 어제 받은 돈, 아, 도복 언제부터 입어요? 이렇게 물어봐.
아니, 그거, 그 오히려 흰 도복 알지?
응, 응.
그거 태권도에서 입어야 된다.
엄마가 물어봐야겠다. 어제 받아온 검정색 겨울
내일도 입어도 내일부터 오늘부터 입어도 돼.
흰 거는?
흰 어떤 거?
흰 것도 입어도 되고?
응, 그 태권도 있는 안에 있는 그거 학교에 가져가면 안 되지.
어, 지금, 어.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입어도 되고 이것도 입어도 돼. 둘 다 입어도 돼?
응.
아무거나?
응.
어떡할래 찬이 오늘 하얀 거 입어라. 하얀 거 입고 가지고 와. 엄마 빨아 빨아.
어, 엄마 앞에 차는 형사차야.
어. 알았지 찬아?
앞에 형사.
달, 들고 와.